노무현 대통령 서거를 계기로 이명박 정부에서 심리전이라는 걸 벌입니다. 그 심리전이라는 게 한마디로 상대 멘탈 긁는 거예요. 노무현 대통령 서거 이후에 어떤 공작이 있었냐면 여기서 국정원이 나옵니다.
음.
그래서 모욕주기 삼 단계라고 심리학자들까지 동원을 해요.
아.
그래서 방법은 간단합니다.
음.
권위를 훼손시킨다. 주위 사람 떠나게 만든다.
아.
고립시킨다. 이제 최욱 진행자님으로 만약에 대입을 해보면 막 공격을 해서 권위가 훼손되면 막 잘 나오고 원래 막 연락하던 분들이 갑자기 연락이 막 끊기고 <laughs> 그죠?
아, 네네. 어. 어. 어, 그럴 수 있어요. 맞아.
그러면 갑자기 고립이 되는 거예요. 이게 특히 노무현 전 대통령한테 그렇게 공격이 갔고 이후로 민주진영의 유력한 정치인들한테도 그게 반복됐다는 걸 확인하게 된 겁니다.
어. 와.
그래서 이명박이 이런 판을 깔았고 그 위에 올라탄 게 이준석이구나.
와.
이명박이 국가 공권력을 동원해서 지난 십육 년간 이런 판을 깔아놓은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놀이 문화로 만든 거죠.
아.
가랑비 옷 젖듯이가 저들의 핵심 전략 중에 하나였거든요. 그래서
어.
아.
게임, 유머, 그다음에 성인물 이걸 기반으로 해서 슬슬 파고듭니다. 그 안에다가 혐오를 녹여내면서 가랑비 옷 젖듯이 계속 이런 거를 여기저기 퍼뜨리죠.
와.
노무현 대통령 서거하신 지 십육 년이 됐는데 아직까지도 이게 왜 돌아다닐까?
네.
네네.
음.
이거는 결국엔 국가 공권력을 동원해서 인위적으로 만들었기 때문입니다.
아.
원세훈이 전 대표적으로 그 멤버 중에 하나인데 윤석열 정부 딱 들어섰을 때 그 사람을 바로 또 풀어주더라고요. 이게 국정원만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요. 국가 조직 보시면은 군대도 엮여 있고요.
예?
경찰까지 동원해서 여론 조작을 합니다. 이게 청와대 내에 사이버 컨트롤 타워를 만들어요. 그래서 이명박한테 매일 보고를 합니다. 근데 어떤 보고를 하냐면 그 예를 들어서 대규모 시위 집회가 열리잖아요. 그러면 이거 시민들이 불편하잖아. 이런 식으로 여론을 조성하라는 거. 경찰도 거기에 따라서 움직입니다.
아. 아.
뭔가 국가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결국 이명박을 위해서. 그리고 국민들을 이렇게 분열시켰구나.
어.
그래서 저는 모든 사회의 악을 쫓다 보면 이명박이 나옵니다.
아.
일본 극우까지도 연결이 돼 있어요.
어.
실제로.
아.
심각합니다.
와.
<laughs> 와, 진짜 대단.
네. <laughs>